제 작품 기억의 자리는 청계의 마주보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물을 랩핑하여 기존 사물이 갖고 있는 형태와 정체성을 흐리게 하는 작업을 하는 작가 장승태입니다. 기억의 자리는 의자라는 사물을 랩핑하여 다른 역할을 부여하도록 만든 작업인데요. 실내 공간의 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던 의자라는 것이 도시 밖으로 내몰리고 다시 청계천으로 돌아오는 과정에서 우리가 도시 속에서 잊혀지고 사라졌던 것들에 대한 서사를 같이 마주하게 하고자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기억의 자리의 네 가지 색상은 각각 청계천 주변의 장소에서 가져온 것입니다. 수족관 거리의 푸른색, 공구 거리의 녹색 캐비넷, 그리고 조명가게의 주황색, 그리고 골목의 콘크리트 등 각기 다른 흔적을 담고 있는 색을 선정하였습니다. 어, 의자라는 최소 공간에 이 색을 입힘으로써 청계천의 물리적 풍경과 정서적 기억이 작품 속으로 옮겨오게 하였습니다. 관람자는 단순히 색이 입혀진 의자를 보는 것이 아니라 청계천의 장소성이 덧입혀진 기억의 층위를 마주하게 할 수 있도록 연출하였습니다. 과거의 시간의 흔적과 제가 작업을 해서 앞으로 담길 시간을 동시에 한 오브제에 담고 싶었습니다. 기존에 갖고 있던 가구 위에다가 껍질을 씌우는 방식으로 그것들이 모두 한 오브제에 중첩될 수 있게 연출하였습니다. 실내 전시 공간이 아니라 청계천이라는 공공공간에 작업을 해야 했어서 큰 도전이었습니다. 의자라는 것이 공간적으로 보면 되게 작은 면적을 차지하는 오브제인데 거기에 실제로 사람이 앉게 되면 그 사람이 바라보는 시야나 그런 것들 때문에 상당히 많은 공간을 차지하게 됩니다. 실제 청계천에 가보면서 어느 정도 거리를 유지해야 되는지 조금 세심한 연출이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이번 프로젝트가 설치되는 청계천이란 공간은 한때 사라졌다가 다시 복원된 장소로 널리 알려져 있는데요. 아무래도 의자이기 때문에 직접 앉아서 사용하는 것이 음, 저는 가장 좋다고 생각하고요. 또 그리고 그 의자라는 것에 앉아서 내가 지금 존재하고 있는 도시의 공간들을 다시 바라보게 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청계천에 이 의자가 놓였을 때 형태가 되게 의자인 것 같기도 하고 의자가 아닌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처음에 봤을 땐 이게 뭐지? 하면서 이제 사람들이 관심을 갖게 될 거고 의자인가 하면서 앉게 되는데, 저는 그 자연스러운 과정 또한 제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의 과정이기도 합니다.
기억의 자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공공시설물인 의자이기 때문에 편하게 앉아서 도시 속의 풍경들을 바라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청계 크리에이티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예술이나 디자인 분야에 속하지 않은 일반 시민들을 대상으로 하는 공공미술이기 때문에 저에게서는 어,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다는 생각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시민들이 함께 머무는 공간인 공공공간에는 상당히 많은 주인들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공공미술이란 그 많은 주인들을 위한 무언가를 만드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공공미술의 가치는 도시와 시민, 그리고 과거와 현재가 함께 어우러지는 공존의 자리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전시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작가와 전시장, 뭐 작가와 관객들 이 정도로 이루어졌는데, 이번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작가뿐만 아니라 시민, 그리고 함께 해주시는 기관과 단체들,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함께 했던 작업입니다. 그만큼 저에게 있어서는 많이 배울 것도 있었고 뜻깊은 경험이고 감사했던 경험입니다. 작품이 설치된 이후에도 더 많은 분들이 함께 이 공간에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